오, 뭐 이렇게 작어? 오. 안녕하세요. 이분은 오! <laughs> 잠깐만요, 이랬는데.
왜요? 오늘 창현이가 뽑은 1등의 여자는 과연?
저는
3!
2번이요. 이쪽이 더 심장이 많이 뛰는 것 같아요.
그대가
안녕하세요. 아니, 그 상황과 그 내용에 있었을 때는 너가 내 이상형이었어. 더 설렌 사람을 뽑았던 건데?
그래요?
어디 아파?
열나지?
<laughs> 왜?
여러분 약간 열나는 것 같아. 그냥 궁금해서 좀 알고 싶어서. 오빠 옛날에는 야외 방송 하지 않았었어요? 옛날에?
했지, 많이 했지.
그때 내가 길거리에서 오빠랑 인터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
나랑?
네.
내가 야방에서 인터뷰를 딱 살면서 딱 두 번 해봤거든? 강남에서 한번, 홍대에서 한번.
나 강남에서.
아, 그 커피 미션 받을 때였나?
네.
어? 서아야, 안 너? 서아 밥 먹었어? 밥 안 먹었으면 나랑 킹크랩이나 먹을래? 오늘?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이거 뭐예요, 이거?
이거 저 선물이요.
창현이왕보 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흑돌 백돌이래.
그러네.
부자 여자친구 같다고? 부자 여친과 기사. 여배우와 매니저라고요?
무슨 소리예요, 여러분?
근데 잘 어울리긴 하네요. 그 느낌. 나쁘지 않아요, 지금.
아니에요.
일단 석화 키로에 얼마예요, 얘는? 일단 얘 한 1kg 주시고요.
하나 1kg 이거 서비스 드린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그 봉지에 새우도 몇 마리 후루룩 넣어주시면 안 돼요?
아, 이런 여자친구 좋네요. 알죠, 여러분들? 그 남자는 이런 거 잘 못해요.
여기 여러분 곡괭이 수산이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또 수인남 여러분, 나 차 문 열어줬어, 오빠가. <laughs>
내가 꺼낼게.
장본 거 이제 가지고 들어올 거예요. 오. 아, 얘는 그냥 헹구기만 하면 돼.
일단은 된장 하나 풀고 맥주 넣고.
아, 맥주도 넣어야 돼?
잡내 없애야 되니까.
뜨거운 물을 입에 부어주면 내장이 안 터져요? 그래요? 아, 신기하다. 입을 찔르라고, 여러분? 아주 그냥, 와우, 여기 아주, 여러분들 다들 <laughs> 식당 하시나 봐요. <laughs> 왜 이렇게 잘 알아? 아, 근데 이거 라면 이따 끓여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.
이 국물에다 이제 라면 끓여 먹어.
오, 미쳤다. 어떻게 생각만 해도. 나가볼까, 친구들? 가자.
우와, 여러분 이거 갬성샷 장난 아니다. 나 캡처해줘, 우리 팬 여러분. 어머! 움직인다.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진짜 미안하다. <laughs> 드실 거면서 미안하다.
와, 이게 여러분 지상 낙원입니다. 예?
내 동네가 진짜 조용해요.
늙었나봐. 조용한 데가 좋아.
그래? 너무 한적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?
오히려 그게 좋아. 조용해서 좋아. 딱 이렇게 하고서 자기 전에 반신욕 하면서 와인 한 잔 딱 먹고 웹툰 2시간 보고 자거든.
웹툰 2시간이나 봐?
응. 와, 와, 대박.
우와!
맛있겠다, 근데.
우와, 석화 진짜 맛있겠는데?
맛있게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
진짜 맛있겠죠, 여러분. 진짜 대박이에요.
꿀맛이야? 맛있다. 잘 익었네.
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
자,
여러분, 이거 봐요. 진짜 맛있어.
우동 좋아하시겠구만, 아이디 보니까.
<laughs> 들어가서 뭐 할 거야?
들어가서 요리를 해서 먹자. 배 부르다고 그랬지?
응, 나 막 엄청 배고프지 않아, 지금.
그러면 딱 하나만 끓여서 알차게 나눠 먹읍시다.
뭐라고, 오빠?
어?
하나만?
응.
2개.
아. <laughs>
<laughs> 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오빠. 오빠 앞에서는 배 안 부르단 말 하지 말아야겠다.
은근 대식가인데요? 그니까. 대박. 와우.
맛있다.
맛있어?
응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진짜 잘 먹네, 얘.
<laughs>
와.
오빠 근데 그거 알았어? 내가 어느 순간 그냥 안 물어보고 자연스럽게 말 놨는데. <laughs> 그랬는데 별말 안 하더라고.
그러게.
그래서 그냥 계속 말 놨어.
어색하지 않아서 그런가 봐. 라면은 요까지만 먹을게. 너무 과하게 먹는 거 좀 아닌 것 같아서. 남긴다고 해서 뭘 하지 마시고.
이걸 남긴다고 왜 물어? 이거 완전 퍼졌어. 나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는데 건강하게 먹는 스타일에서 푹 익혀 먹더라고요.
죄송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오늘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고 오빠랑 좀 친해진 느낌이 들어서 저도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다음에 또 다른 방송에서 또 만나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방종할게요.
고맙습니다.
박서아TV.